본 성사고 십팔 번 문제부터 한번 보겠습니다. 일단 두 일차 함수 에프엑스, 지엑스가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시킬 때 f inverse 사랑 g inverse 사의 합을 구하여라. 조건이 두 개가 주어졌어요. 어떤 합성함수에 관한 관계식 두 개가 주어졌고 둘을 먼저 한번 딱 보시고 저라면 아래 조건을 이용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. 먼저 자, gf 합성에 x를 집어넣었으면 지에프엑스가 에프엑스랑 항상 같대. 그리고 에프엑스는 끽해야 일 차식이죠. 뭐 이런 일 차식입니다. 그리고 명확하게 일 차 함수라고 했으니까 일 차항의 계수도 영이 될 수가 없는 이런 상황이고요. 그럼 얘를 그냥 우리가 t, x에 관한 일 차식을 t라고 치환하면 지티가 t가 나오는 형태지. 모든 실수 x에 대하여. 그죠? 지금 일 차 함수면 기울기를 가진 어떤 직선이니까 올라가거나 내려가는데 항상 일 대일 대응입니다. 항상 일 대일 대응이라는 얘기는 어, 이 t라, 지티가 t를 만족을 하는 이 값이 유일하게 x값이 하나밖에 없다는 얘기예요. 그냥 결론은 지엑스가 x라는 얘기죠. 그냥 t 자리에 다시 t를 집어넣으면, x를 집어넣으면, 자, 그럼 지엑스는 x라고 바로 구했고, 어. 자, 그럼 여기서 f라는 함수도 마찬가지겠지. 일 차 함수입니다. 일 대일 대응이죠. 일 대일 대응이면 얘랑 얘랑 함수값이 같아지려면 그 안에 있는 값이 같은 경우 외에는 없지. 없습니다. 그죠? 일 대일 대응이니까. 이 정의역 자리에 값이 달라지면 함수값이 달라지는데 등호가 항상 성립하려면 얘랑 얘랑 같다는 얘기예요. 그럼 결국 에프엑스 마이너스 지엑스가 x 플러스 이니까 에프엑스는 지엑스에 x 플러스 이 더하시면 되겠죠. 지엑스에 x 플러스 이 더하면 이렇게 되겠네. 자, 그럼 g inverse 사. g inverse 사는 얘는 지금 항등함수니까 g inverse 사든 지사가 됐든 그냥 사 나오겠지. 얘는 그냥 사입니다. 맞죠? 그 다음에 f inverse 사는 제가 모르니까 어, 어떤 k라고 두면 에프케이가 사죠. 그럼 이 케이 플러스 이가 사 나와야 되니까 k는 일이다 라고 바로 구해낼 수 있지. 그럼 얘는 일 나오겠네. 지금 제 칠판에는 보기가 없지만 여러분들 보기에 오 번에 있을 거예요. 답도 오가 나오고. 네.